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너무 더운 여름 시원하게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7월 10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48년생 엇나가는 기대에 찬바람만 불어온다. 60년생 지우고 싶던 가난에서 벗어난다. 72년생 쏟아지는 박수에 미소가 번져간다. 84년생 깔끔하고 꼼꼼한 솜씨를 보여주자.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49년생 아낌없이 나누는 인심을 보여주자. 61년생 넉넉해진 지갑의 부자가 부럽지 않다. 73년생 이도 저도 안 되니 초심을 지키자. 85년생 무릎 꿇지 않는 끈기가 필요하다. 범띠 가겠습니다. 50년생 몸이 힘들어야 쉽고 편하게 간다. 62년생 밝은 웃음으로 초라함을 감춰내자. 74년생 문턱 넘기 어렵던 시험에 성공한다. 86년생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볼 수 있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51년생 자신하지 않는 긴장을 가져보자. 63년생 시작에 불과하다. 욕심을 키워보자. 75년생 다시 찾은 희망으로 슬픔을 닦을 수 있다. 87년생 아름다운 인연과 눈빛이 오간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52년생 오지 않는 짝사랑은 미련을 잘라내자. 64년생 낯설고 힘들어도 뿌리를 내려보자. 76년생 최고의 순간을 사진 속에 담아두자. 88년생 부족함이 아닌 완벽을 보여주자. 뱀띠 가겠습니다. 53년생 우연이 아닌 기회에 손을 내밀어보자. 65년생 빈자리 대신하는 수고에 나서보자. 77년생 뒤끝이 없는 시원함을 보여주자. 89년생 허기진 마음에 파랑새가 날아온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54년생 밝은 웃음 나누는 만남이 기다린다. 66년생 지난날 고생의 보답을 받아내자. 78년생 자부심과 긍지가 한 번쯤 더해간다. 90년생 어서 오라는 부름에 걸음을 서두르자.
양띠 가겠습니다. 55년생 기분 좋은 수학에 지갑이 살찐다. 67년생 흑과 백, 색이 다른 인연은 피해가자. 79년생 쓴소리 격려에 고마움을 가져보자. 91년생 매달리지 말자, 상처만 남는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56년생 목소리 높아지는 감투를 쓸 수 있다. 68년생 쓰러질 듯 힘들던 고비를 넘어선다. 80년생 새로운 사랑이 가슴을 두드린다. 92년생 부족함이 많으니 내일을 기약하자. 닭띠 가겠습니다. 57년생 여의주 얻은 용처럼 높이 올라서자. 69년생 후회가 오니 호기심을 잠재우자. 81년생 티끌을 모아야 태산을 이룰 수 있다. 93년생 흘린 뒤에 시원함을 볼 수 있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58년생 예쁘고 아름다운 정성을 볼 수 있다. 70년생 때가 아닌 일에 인내를 배워보자. 82년생 싫다 할 수 없는 유혹이 손짓한다. 94년생 먼 길 나들이의 기대가 커져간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59년생 배운 그대로 단순함이 필요하다. 71년생 무심하지 않은 어려움을 나눠보자. 83년생 숨기고 싶지 않은 자랑이 생겨난다. 95년생 나이가 없는 칭찬에 춤이 절로 난다.